달릴 준비라면 또 만나서 반가워, 프리티 걸. 아무래도 너희 이번에 강남에서 일어난 일과 연관이 있는 것 같던데 깊이 파고들지는 않겠어. 그건 내 일이 아니니까. 내 일은 오로지 달리는 것뿐. 그 이외의 일은 다른 에이전트들이 하겠지. 하지만 일단 경고는 해두겠어. 유니온의 클로저를 너무 얕보지 마. 오늘 그건 그렇고 이야기 들었어. 타워로 너를 데려다 주면 되는 거지. 신나게 달려보자, 프리티 걸.
네, 부탁드릴게요, 서누라님. 이때만이 자유로워지는 것 같아요.
야! <laughs> 나도 마찬가지야. 넌 최고의 승객이라고. 널 데리고 달릴 때 나도 자유로워져. 같이 자유로워지자고, 베이비!
네, 더 빨리 달려주세요! 모든 걸 잊을 수 있을 만큼 빨리요!
운동장에서 헥사부사를 운동시켜야지.